안녕하세요. 가을에 만나는 아름다운 조각 작품들과 힐링하는 네 번째 시간을 함께하게 된 소마미술관 큐레이터 손성진입니다. 오늘은 가족과 사랑이라는 작품을 만나면서 평소 소홀했던 가족들과 함께 힐링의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만나볼 이 작품은 쿠바 태생의 작가 아우구스틴 카르데나스의 가족인데요. 여러분은 여기서 몇 명의 가족이 보이시나요? 이 작품 속에는 삼, 사인 가족의 형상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자세히 보면 부부가 하나가 되어 다정하게 앉아있고 그들이 무릎 위에 어린 자식을 안고 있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족의 형상을 다리가 세 개인 좌대가 받치고 있는데 전체적인 형상에서 이 좌대는 비대칭적 구조임에도 안정된 형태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돌이라는 차갑고 단단한 물성의 재료를 바탕으로 가족이라는 따뜻한 감성의 주제를 통해 가족애를 전달해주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가는 원래 부부와 가족이라는 주제에 큰 관심이 있었는데 그래서 무의식 중에 이 작품의 제목을 가족으로 정했다고 하는데요. 동서양과 시대를 초월하여 가족의 의미는 영원 불멸의 가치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작품은 반가운 한국 작가의 작품입니다. 바로 김찬식 작가의 사랑이라는 작품인데요. 사랑과 그 사랑의 역설적 표현인 미움이 엮어내는 인간의 드라마를 우리 고유의 정서로서 표현한 절제된 조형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커다란 덩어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지만 서로 다른 방향으로 얼굴을 돌리고 있는 듯 그 두 형상 사이를 흐르고 있는 미묘한 공기의 흐름이 다른 듯 같은 하나의 형태로 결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증이 곧 정이라는 우리 고유의 정서를 일깨워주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각도에 따라 다양한 느낌을 선사하는 이 작품은 외형상 상당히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리즘에 입각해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김찬식 작가는 본래 사랑과 미움을 현대적 감각으로 표현하는 추상조각가인데요. 이 작품에서도 그의 조각적 특질인 투박한 듯 유려한 곡선미와 살아있는 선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작품을 통해 사랑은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바라본다는 것을 믿고 싶은 기대를 갖게 하는 작품입니다.
오늘은 가족, 사랑이라는 작품을 만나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단풍이 만발한 올림픽 조각공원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아름다운 조각 작품을 감상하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